자, 이번에는 이십 번 문장 한번 가볼게요. 자, 이십 번 문장은 뭘까요? 자, 우리가 이제 주장하는 바를 잡는 건데요. 주장하는 바 잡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부터 조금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는 건데 뭐냐면은 주장하는 바는 이제 소재가 뭔지, 요 그래서 말하는 소재, 그리고 요거랑 이제 주장, 요 소재에 대해서 필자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요거 두 가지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읽어보면은 You can buy conditions. 당신은요, 구매할 수 있어요. 조건들. 이제 행복을 위한 조건들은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자, 대조가 나왔으니까 여기부터는 조금 눈여겨보셔야겠죠. 대조는 당연히 어디 부분을 강조하는 거냐면요, 여기 뒤에 있는 부분을 강조하는 거니까 You can buy happiness. 오, 좋은 표현. 그래서 뭐냐면은 너가 이제 행복을 위한 조건들은 살 수 있지만 너가 행복 자체는 살 수가 없다. 자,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지금 뭡니까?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행복 자체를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 글의 소재는 뭐냐면은요, 우리 알 수 있죠. 행복이죠, 행복. 그리고 요거에 대한 주장은요, 아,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면 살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걸 이제 봐야겠죠. 자, 계속 가봅니다. 자, it's like, uh, it's like playing tennis. 그거 이제 play, 이제 테니스를 플레이하는 거랑 같은데요. 자, you can buy the joy of playing tennis at store. 자, 가게에서요, 플레이를 이제 테니스를 플레이하는 그런 즐거움 자체는 살 수가 없대요. 그리고 이제 you can buy the ball. 너는 공을 살 수도 있고 라켓을 살 수도 있어. 자, 그러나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 뭡니까? But 그러나 자, you can buy the joy of playing. 여기 부분이죠. 자, 그래서 너는 또 뭘 살 수가 없다. 너는 살 수가 없어. 그 플레이를 하는 그 즐거움 자체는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자, 조금씩 이제 구체적으로 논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to experience the joy of tennis, 그 테니스의 뭔가 즐거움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자, 너는 뭐 해야만 해? 아, 배워야만 하고, 그리고 또 뭐 해야만 해? 자, to uh, train yourself to play. 너가 그 훈련, 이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너 자신을 훈련시켜야만 한다. 끝났죠. 자, 그래서 너가 이제 뭐 해야만 한, 이제 너, 너가 이제 뭐 해야만 한다라는 거냐면은 이 테니스를, 음, 살 수가 없어. 즉, 행복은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아, 훈련해야 돼. 알겠죠? 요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시가 하나 또 나오는데요. 자, it's the same with the writing calligraphy. 자, 뭡니까? 자, 이제 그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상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안 읽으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이제 예시가 또 나온 거기 때문에. 자, 그것은 뭐와 같다? 자, writing calligraphy. 어떤 서예를 붓쓰기를 쓰는 것과 같다. 자, 우리는 살 수 있어요. 잉크도 살 수 있고, rice paper, 그 뭐야, 그, 그 서예 할 때 쓰는 그 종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rice paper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rice paper도 살 수 있고, 뭐 붓도 살 수 있어. 하지만 또 대조, 뭐는 살 수 없다?
자, if you don't cultivate the art and calligraphy, you can really do calligraphy. 요런 표현. 자, 봐요. 자, 만약에 너가 아, don't cultivate the art of calligraphy. 여기서 이제 art라는 뜻은요, 기술 요런 뜻이에요. 예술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 서예에 대한 기술 자체를 cultivate, 뭐야? 음, 만들고 경작시킨다, 즉 발전시킨다. 요 맥락에서 이제 발전시킨다 요런 뜻이고, 너가 이 서예 기술을 갖다가 이제 발전시키지 못하면은 너는 정말로 서예를 잘 못하게 될 거야. 이런 얘기니까요. 사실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so 그래서요, 이 서예 자체는 요구해요. 뭐를 요구한다? 음, practice, 연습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너는 뭐 해야만 해요? 아, 너 자신을 훈련시켜야만 해. 계속 같은 이야기. 그래서 뭐 해야 된다? 아, 행복은 노력을 해야 된다. 뭐 요 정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요. 자, you are happy. 너는 행복합니다. 뭐로써요? Calligraphy. 아, 서예가로서 행복해요. 단지 언제만요? 자, only when you have the capacity. 너가 그 서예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을 때만 행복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행복도 is also like that. 이와 같아요. 너는 뭐 해야만 합니까? 여기 이제 핵심 문장이겠죠. 너는 뭐 해야만 해요? 자, have, 어, 이거 sorry, 미안해요. 자, 너는 자, have to cultivate happiness. 행복을 만들어야 돼. 너는 그거를 상점에는 살 수 없어. 요런 표현이 나오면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실상 쉽게 나올 수가 있죠. 정답은 몇 번입니까? 뭐 자기 개발에 도움되는 취미. 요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자, 이 번 뭐 규칙 정확히 숙지하는 것도 아니고요. 행복은 노력을 통해서 길러가야 된다. 얘가 이제 정답이겠죠. 나머지는 뭐 안 읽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해주시면은 이십 번도 간단하게 끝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